이거 보이세요, 여러분? 이거? 피파모바일 영재 발굴단? 이거 있잖아. 이거 보신 분들도 있을 거야, 아마. 이거 저도 나오거든. <laughs> 이거 나오는 거 있어요. 이게 이렇게 찾아가서 한 거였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찾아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친구들 게임하는 거 보고 저희 팀으로 이제 대회를 한번 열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 친구들의 팀을 저희가 좀 맞춰주고 스쿼드도 해주고 팩강도 하고 이런 거 있어요. 그게 있는데 제가 이 친구의 팀을 좀 맞춰줘야 돼요. 제가 팩강을 이미 다 했어요. 그때 아마 촬영할 때 했는데 여러분이 나중에 제 이원상편 나오면은 아, 이게 나와서 이렇게 된 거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 텐데, 지금 제가 좀 팩강에서 뛰었던 거를 다 웬만해서 판매를 넣어놨는데 팔린 것도 있네요. 이렇게 팔린 것 좀 있고 안 팔린 것들은 좀 팔아볼게요. 다시. 지금 제가 많이 해놨어. 팀을 좀 구성을 좀 해놨어요. 이 정도까지 꾸려놨어. 이 정도까지 꾸려놨었어. 이 친구가 너무 쓰고 싶다고 하는 거야. 메시랑 호날두랑 홀란은 무조건 쓰고 싶대요. 메시에 호날두, 홀란은 무조건 쓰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이 선수들은 샀는데 호날두랑 홀란 가격이 너무 비싼 거야. 메시도 그렇고 너무 비싸잖아. 솔직히 토츠랑 파토 이런 거 못 사잖아. 호날두도 월드컵 140억 이래. 홀란은 HL 190억이고. 그래서 밸런스가 안 맞을 것 같아서 지금 사실 이게 수비진도 바꿔야 되는데, 그쵸? 그래서 좀 쓸만한 괜찮은 애들로 지금 구성을 좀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좀 수비진 같은 것도 이제 보강을 좀 해야 돼가지고 지금 이 돈으로 수비진을 좀 보강을 살짝 할 거예요. 센터백부터 사야 돼. 예, 이 친구 센터백 하나 사야 되기 때문에 더리흐트 같은 거 아니면 바란을 쓸 거면 이걸 써야 돼, 차라리. 챔스 바스토니도 나쁘지 않지. 이 친구가 또 이제 어린 친구이기 때문에 친구들이랑도 많이 한단 말이야. 형들이랑도 하고 이래서 좀 괜찮게 맞춰놓으면은 개인적으로 친구들이랑 뭐 형들이랑 할 때도 더 우세하게 게임을 할 수 있으니까. 바스토니 고진? 바스토니 지금 저도 생각해보고 있는데 어? 7진? 이거 살만하지 않나 여러분? 이거 가격 굉장히 싸네? 80억이면? 이게 매물이 있네? 이거 원래 매물 잘 없거든요? 여러분? 이거 하나 사자. 이건 하나 살만하겠다. 하나 하한이니까 사고, 이거는 진짜, 이거 원래 매물 없는데? 이거 왜 갑자기 나와있냐 이거? 하나 우선 사고, 뭐야 개꿀인데? 더리흐트보다는 바스토니가 키가 더 크기 때문에 우선 바스토니 하나 헤딩 느낌으로 하나 넣고, 한쪽에 뭐 더리흐트 넣어도 돼. 넣어도 되는데, 예, 사실 제가 항상 스쿼드 맞췄던 것처럼 하면 안 되는 게, 이게 애기들이야. 저 말고 다른 팀들도 애기들이라서 그 엄청난 드리블을 쓰거나 심리전을 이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거의 웬만해서 크로스 플레이로 할 거야. 웬만해서 크로스 플레이로 할 건데, 그러면은 헤딩이 무조건 돼야 돼. 예, 내 생각에는 헤딩은 무조건 할 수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한쪽도 키 큰 애를 넣는 걸 오히려 저는 선호하긴 해요. 지금 생각으로는 하나 더 키 큰 게 있어야 될 것 같아. 무지성으로 다 크투가 날 거란 말이야 아마. 차라리 이런 거 쓸까요 여러분? 이런 거 삼진? 여러분들도 같이 응원을 좀 해주셔야 돼. 솔직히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저희 팀에서 응원 좀 해주세요. 지금 이 스쿼드 여러분들이랑 같이 맞춘 이 친구가 쓰는 스쿼드로 그대로 대회에 나가서 활약을 해야 돼, 이 친구가. 그러니까 진짜 여러분이 지금 도와주는 게 진짜로 큰 대회에서의 경기를 할 스쿼드예요. 여러분의 픽으로 가는 거야 진짜. 네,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볼까?
87억. 해볼만 하겠다. 해볼만 할 테니까 이거 한번 영진 하나 사가지고 캠벨 사서 캠벨을 3진까지만 하고, 칸셀로가 가로채기 수부라 얘는 좀 그렇게 좋지 않고, 테오? 테오 3진? 가속 올라가니까? 테오 어때? 아니면 뭐 빠른 애? 말디니는 빠른 애가 아니에요 사실 여러분. 말디니는 빠른 느낌이 아니야. 특별 구성이 질주 속도가 있긴 한데 가속이 안 올라버리면 또 이게 애매해지니까. 아 근데 말디니? 본업이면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다. 잠시만. 말디니? 말디니 갈까 여러분? 말디니 가자. 아, 말디니 진짜 존나 안 돼도 본업으로 가자. 이거는 본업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고, 지금 사실 진화하는데 돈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이 정도만 우선 하고, CDM도 여러분 지금 팔리냐 쓰고 있거든요? 이 팔리냐 선수를 여러분 쓰는 게 맞을까? 이 친구가 여러분 이번에 나온 친구인데 키도 크고 본업이고 적태도 있고 가로채기 수부라서 CDM으로 괜찮아요. 이게 좀 괜찮게 올라가거든? 헤딩, 공격성, 태클, 반응도 가로채기 CDM한테 완전 좋긴 한 스부인데 117 오진이라 이게 좋아요. 스부? 아 스부? 스부 좀 별론가? 자 우선 이렇게 기본 틀이고 115짜리 여기서 오진 만들어야 되니까 잠시만요. 노풀개라도 붙을 건 붙어요 이렇게. 쉣 터졌다 씨. 강화 20이 다 달아놨으니까 이거 쓰자. 아, 억까 시작이다. 조졌다. 와, 진짜 개 같은 게임 진짜로. 와. 아, 처음부터 하라는 거지? 크리 주겠지. 진짜 망할 게임인가요 이거? 이건 억까 아닌가요 여러분 이거? 나이스. 붙어야지 이건. 아, 진짜로. 와. 와, 진짜 에바 아닙니까 여러분? 아, 진짜 오늘 진화 뭐냐? 이거 풀개로 사진 가자. 나이스! 오진 나이스! 나이스! 말디니 진화를 해야 돼. 말디니가 117이기 때문에 얘도 좀 빡셀 텐데. 반개로. 아씨. 아, 너무 터지는데? 아, 진짜. 아니 여러분 이거 너무 억까 심한데 지금? 아, 한 번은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 50%가 넘는 건데 이거 자꾸 이거. 와, 씨. 이클이네? 이러면 thank you. 이건 thank you. 이 정도로 가자. 괜히 억까당하기 싫다. 설마. 나이스. 아, 여기서 크리티컬 쫙 떴어야 되는데. 아, 이거 풀개 안 갔다 괜히 터지면 기분 나쁜데. 풀개로 가자. 아, 진짜. 아, 억까 진짜 개심해 진짜로. 아, 너무 많이 터진다 진짜. 아, 진짜 개 병신 같은 게임 진짜로. 아, 너무 심하잖아. 아, 진짜 너무 심하다.
아, 씨발, 진짜로. 와, 병신 같은 게임 진짜. 와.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진짜로? 아, 우리 1학년 친구 계정인데 이렇게 장난을 여기다가 아, 짜증나. 너무 많이 터져, 진짜. 우와! 야, 이거 진짜 너무 심하. 와, 말이 안 돼. 아니, 뭐냐, 이거? 아, 제발. 좋아. 좋아. 오히려 좋은 게 이걸 이제 제물로다가 붙는 거지. 이런 식으로 딱 해서 여기 있어. 슝. 좋아. 그리고 이제 말디니 하자. 지금 형도 억까당했잖아, 얼마 전에. 이거 75%? 와, 다행이다. 이렇게 가자. 아, 불안해서 안 되겠어요. 지금 이런 게 계속 터졌어, 지금. 그렇다고 여기다가 복권 쓰는 건 에바잖아. 갈게요. 후, 쉣. 개무섭다, 진짜. 제발! 나이스! 와! 와, 드디어 사진이다. 와. 이거 가고 터지면 얘는 오히려 싸니까 만드는 게. 어? 잠시만! 이거 붓부트럼 가봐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 이거 넥슨에 이거 속지 않겠습니다, 이번엔. 지금 일부러 저 속이는 거거든, 지금 이거. 일부러 LEEWONSANG 너 어디 한번 느낌 한번 보자. 너가 과연 속는지 안 속는지 보자거든요. 바로 붙었다, 이거. 죄송해요. 넥슨 분들 죄송합니다. 이 객, 네, 욕 안 했습니다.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진짜 TP 그만 쓸래, 진짜로. 진짜 나 그만 쓰고 싶어, TP. 아, 너 얼마나 써야 되는 거야. 하나, 둘, 제발! 제발! 아! 진짜. 아, 드디어 붙었어, 이씨. 아, 진짜 드디어 붙었다, 진짜로. 와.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드디어 붙었어, 진짜로. 아, 진짜 드디어. 아.